2021년 4월 27일 화요일. 푸쉬업 마스터 최. 어제 5분 집중운동 때 줄넘기 했다. 오른팔 알통 쪽 통증으로 다홍인의 숙제로 자연스럽게 줄넘기 했다. 이것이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내가 요령 피우고 어색한 핑계로 모면하는 것이 아니라 명분 있고 실리 있는 상황으로 나를 지켜주시고 주어진 계획된 5분 집중운동을 재미나게 이끌어 주셨다. 예전엔 우연이야 할 것을 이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일어나는 초자연적 현상이다 생각한다. 감사하다. 오늘은 또 기적같이 오른팔 통증이 다 나았고 유튜브 중에 마스터 최 푸쉬업 영상이 직관적으로 손가락 클릭되었다. 기본기에 충실한 원리와 방법이 이제껏 살펴본 영상 중에 최고였다. 푸쉬업 하나부터 열까지 한 방에 그려졌다. 이것이 중요하다. 내 머릿속에 그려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머리로 이해되는 것은 그때뿐이다. 머리에 그려져야 한다. 가슴으로 느껴지고 머릿속에 그 흐름이 그려진다면 그것은 된 것이다. 될 일은 된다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5분 집중운동 시간이다. 확신을 갖는다. 유튜브의 컨텐츠 중 확실히 자리 잡을 종목이다. 좋은 습관으로 꾸준히 함으로 내가 가슴 뛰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되며 결국 변화할 수 있는 콘텐츠인 것이다. 너무나 기쁘다. 응답받은 기분이다. 오늘 점심을 시원찮게 먹어서 그런지 오후 5시 넘어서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다. 왼쪽 편두통. 내 에너지가 떨어지니 주파수, 진동, 모든 것이 떨어진다. 저기압이다. 어머니가 준비해 주신 맛있는 미역국, 순무김치, 소고기에 원상 회복은 되었지만 조금 부족했다. 다홍이와 5분 집중운동으로 함께하고 나니 편두통이 싹 없어졌다. 난 알았다. 내가 에너지 높게, 주파수 높게, 진동수 높게 해야 됨을 알았다. 이것이 면역력 높이고 내 기분, 내 마음을 업시켜서 건강해진다는 걸 알았다.
어쩜 그렇게 일목요연하게 풀어지는지 놀랍다. 모두 하나님의 은혜다. 민수기20장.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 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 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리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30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아멘.
Von guten Mächten treu und still umgeben, behütet und getröstet wunderbar. So will ich diese Tage mit euch leben und mit euch gehen in ein neues Jahr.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wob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Noch will das Alte unsere Herzen quälen, noch drück uns böse Tage schwere Last. Ach Herr, gib unser aufgescheuten Seelen das Heil, für das du uns bereitet hast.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wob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Es flammen still die Kerzen heute flammen, die du in unsere Dunkelheit gebracht. Für wenn es sein kann, wieder uns zusammen. Wir wissen es, dein Licht scheint in der Nacht. Von guten Mächten wunderbar gewoben, erwarten wir getrost, was kommen mag. Gott ist mit uns am Abend und am Morgen und ganz gewiss an jedem neuen Tag. Surrounded by such true and gentle power, so wondrously consoled and without fear. Thus will I spend with you this final hour, and then together enter a new year. By gentle powers lovingly surrounded, with patience we'll endure, let come what may.
나 안 아픈 거 아니야.
God is with us at night and in the morning, and certainly on every future day.
뭐하냐?
The worries of the old year still torment us, were troubled still by long and wicked days. O Lord, give our frightened souls the healing for which you've chased us in many ways. By gentle powers lovingly surrounded, with patience we'll endure, let come what may. God is with us at night and in the and certainly on every future day.
원래 다 먹는 사람은 그래. 그래. 가게 입장이니까 여기 하나 꺼줄까?
And though you offer us the cup so heavy, so painful, it's the most that we can stand. Not faltering, with thanks we will accept it and take it as a gift from your good hand.
저건 뭐야? 뭐야?
By gentle powers lovingly surrounded, with patience we'll endure, let come what may.
맛있겠다. 스테이크 네. 엄마 진짜 집에서 매운
God is with us at night and in the morning, and certainly on every future day.
나도 참고로
And should it be your will once more to grant us to see the world and to enjoy the sun, then we will all the past events remember, and finally our life with you is won.
월급 100명이잖아. 대박이야. 또 그러면.
By gentle powers lovingly surrounded, with patience we'll endure, let come what may. God is with us at night and in the morning, and certainly on every future day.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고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하늘을 향해 지나간 오늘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왜? 뭐 때문에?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어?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영화야? 봤어, 엄마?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Thus will I stand with you this final hour, and then together enter a new year. By gentle powers lovingly surrounded, with patience we'll endure, let come what may. God is with us at night and in the morning, and certainly on every future day. The worries of the old year still torment us, nor troubles still by long and wicked days. O Lord, give our frightened souls the healing for which you've chased us in many ways. By gentle powers lovingly surrounded, with patience we'll endure, let come what may. God is with us at night and in the morning, and certainly on every future day. And though you offer us the cup so heavy, so painful, it's the most that we can stand. Not faltering with thanks, we will accept it and take it as a gift from your good hand. By gentle powers lovingly surrounded.